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드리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3월 29일 월요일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완벽한 모본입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골로새서 4장 6절.
찬미 650장 너의 혀를 길들여서 찬미를 들으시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너의 혀를 길들이어 노한 말을 금하고 좋은 말만 가려 써서 실수 않게 하여라. 주 말씀하기를 계명을 쫓아서 서로 사랑하라 하셨네. 계명을 쫓아서 서로 섬기며 서로 사랑하여라. 친구 간의 우애함은 순결하고 귀한데 순간적인 실수로서 마음의 상처 입히네. 주 말씀하기를 계명을 쫓아서 서로 사랑하라 하셨네. 계명을 쫓아서 서로 섬기며 서로 사랑하여라. 형제간에 노한 말이 맘에 아픔 주나니 한마디의 노한 말로 절교함에 이르네. 주 말씀하기를 계명을 쫓아서 서로 사랑하라 하셨네. 계명을 쫓아서 서로 섬기며 서로 사랑하여라.
인간과 짐승의 차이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확실하게 다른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인간은 말을 하고 짐승은 소리를 냅니다. 짐승과 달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죠. 하나님의 형상 중에 매우 중요한 요소가 바로 말입니다. 하나님은 말하시는 분이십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구원하셨고 말씀으로 사람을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는 하나님처럼 말해야 합니다.
알아들을 수 있게 낭독하고 크고 또렷하고 낭랑한 어조로 분명하고 인상 깊게 말하는 법을 익히도록 모두가 부지런히 노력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훨씬 능률적인 그리스도의 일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저마다 그리스도의 헤아릴 수 없는 보물을 사람들에게 소개하라고 부름받았습니다. 따라서 말할 때도 완벽을 추구해야 합니다. 듣는 이의 마음을 끌 수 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인간 매개자들이 투박스럽기를 바라지 않으십니다. 사람들이 하늘의 축복을 하찮고 품위 없게 세상에 전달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우리는 완벽한 모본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기도하면서 성령의 도움을 구해야 하며 그분을 힘입어 모든 발성기관이 완벽하게 작동하도록 훈련해야 합니다. 공적인 업무를 맡은 사람은 특히 그렇습니다. 목사와 교사는 모두 자신이 사람들에게 영원한 유익이 담긴 메시지를 전하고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마지막 큰 심판날에 그들은 전달된 진리로 평가받을 것입니다. 또 메시지가 전달되는 방식에 따라 그 메시지를 받아들이거나 거절하는 영혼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알아들을 수 있고 감명받을 수 있게 말을 전하십시오. 천천히 뚜렷하고 진지하게 또 내용에 담긴 중요성만큼이나 진심을 다해 말해야 합니다. 모든 분야에서 그리스도인은 말하는 능력을 올바로 익히고 활용해야 합니다. 이것은 가정생활에도 우리가 나누는 모든 교류에도 해당됩니다.
쾌활한 어조로 말하고 깨끗하고 바른 언어, 친절하고 공손한 말을 사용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상냥하고 다정한 말은 이슬처럼 가랑비처럼 마음을 적셔줍니다. 성경은 그리스도를 가리켜 그 입술에서는 은혜가 쏟아져 나오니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셨다고 설명합니다.
말은 양날의 칼처럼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사람을 살리기도 합니다. 말 때문에 상처받기도 하고 말로 인하여 회복되기도 합니다. 말은 마음속에 무엇이 들었는지 알려줍니다. 마음에 있는 것이 곧 입으로 나오기 때문입니다. 좋은 말이 나오려면 마음에 좋은 것이 채워져 있어야 합니다. 나쁜 것이 채워져 있으면 나쁜 말이 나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을 믿으면 가장 먼저 우리의 언어가 달라집니다. 거칠고 차가운 말이 부드럽고 따뜻한 말로 바뀝니다. 늘 상처 주고 남을 화나게 만들었던 악한 말이 상처를 회복시켜주고 남을 행복하게 하는 말로 바뀌게 됩니다. 말로 사람을 죽이던 사람이 말로 사람을 살립니다. 나의 언어 생활이 바뀌기를 원한다면 이 언어를 창조하시고 이 세상에서 말을 가장 잘하시는 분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영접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언어를 바꾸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TV나 라디오처럼 도구에 불과합니다. 어느 주파수 채널에 맞추느냐에 따라서 그 속에서 나오는 소리가 다 다르듯이 우리 마음의 채널이 예수님께 맞춰진다면 예수님이 사용하시는 언어와 표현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 우리의 채널을 예수님께로 다 돌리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언어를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이 세상을 움직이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마음의 채널을 바꿔주시고 우리의 언어를 새롭게 바꿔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는 모든 말과 그 표현과 그 단어 하나하나가 사람을 살리고 복되게 하는 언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